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41번 나가죠. 제2류 위험물이 아닌 거를 찾아내라는 거죠. 자, 2류는 황화린, 적린, 유황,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 인화성, 고체가 해당이 되죠. 지정수량은 1, 5, 1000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100kg, 500kg, 1000kg. 위험등급은 황적유가 2등급이고 나머지는 3등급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2류는 1등급이 없어요. 해당되지 않는 거, 요 칼륨은 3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는 거죠. 다음 42번. 자, 육류 위험물의 화재 예방, 진압 대책으로 적당하지 않은 거. 자, 육류 위험물은 산화성 액체 물질이죠. 수소 육류는 과염소산, 과산화수소, 질산, 할로겐간 화합물에서 과과질화를. 그래서 육류는 다 다량의 산소를 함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질식 소화는 효과가 없다고 그랬죠. 그리고 육류는 다 인류와 마찬가지로 불연성 물질이죠. 자, 가연물과 접촉 피하는 거 맞고, 과산화수소를 장기간 보존할 때 유리 용기가 아니고 폴리에틸렌 용기를 사용하죠. 그리고 밀전한다가 틀렸죠. 구멍에, 마개에 구멍을 갖다가 있는 거를 사용해야 되죠. 그래서 요 2번이 바로 틀린 답이 되는 거죠. 다음 43번 가죠. 자, 43번은 내알코올포 소화약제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높은 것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요 내알코올포 소화약제는 요 수용성 위험물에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에 여기 벤젠은 비수용성이죠. 자, 2번에 톨루엔이죠. 톨루엔도 비수용성이죠. 물에 안 녹는 물질. 물론 뭐 요게 뭔지는 몰라도 상관이 없어요. 요거는 크실렌. 요것도 비수용성이죠. 여기 보시면 CH3COOH. 요걸 우리가 여러분이 음식할 때 쳐서 먹는 초산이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acetic acid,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거죠.
요놈이 바로 물에 잘 녹는 수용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초산의 화재는 알코올포를 써야지, 일반 포를 쏘면은 파포성, 포가 소멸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내알코올포를 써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44번 니트로글리세린에 대한 설명인데 옳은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글리세린이 CH2OH, CHOH, CH2OH. 이게 뭐예요? C가 3개, H가 5개, OH가 3개가 되는 거죠. 이게 글리세린이죠. 근데 여기선 지금 니트로글리세린이죠. 니트로 글리세린. 요놈은 C가 3개, H가 5개는 맞고, 여기에 요 수소를 밀어내고 NO2가 들어간 거예요, 일로. 그래서 ONO2. 이게 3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니트로글리세린은 5류, 질산 에스테르류에 해당이 되는 거고, 요 글리세린은 4류에 3석유류에 해당되는 물질이죠. 자, 품명은 니트로 화합물이다. 이거 틀렸죠? 질산 에스테르류에 해당이 되는 거죠. 물, 알코올, 벤젠에 아주 잘 녹는다. 여기에 잘 안 녹아요. 가열, 마찰, 충격에 민감한 질산 에스테르, 폭약 만드는 데 사용하는 거죠. 다음 45번 가죠. 자, 45번은 아염소산염류 500kg, 질산염류 3000kg 저장할 때 소요단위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위험물은 요 지정 수량의 요 10배를 1소요 단위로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거 다 인류위험물이죠. 인류는 아염과 무, 그다음에 부진료, 과중이죠. 그래서 지정수량은 5월 31일 50kg, 300kg, 1000kg죠. 자, 보시면 여기 아염소산 염료는 지정수량이 50kg죠. 그래서 저장수량 500을 50으로 나눠준 거고, 자, 질산염류는 지정수량이 300kg죠. 그래서 3000kg 저장수량을 지정수량 300으로 나눠주면 지정수량의 20배죠. 그래서 우리가 소요단위는 지정수량의 10배를 1소요단위로 하니까 10배로 나눠주면 2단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1번이 된다는 거. 46번 질산 에틸의 분자량. 자, 질산 에틸은 질산이 HNO3죠. 자, 여기서 수소를 밀어내고 에틸기 C2H5가 들어간 것이 C2H5. 여기서 질산이 C2H5에 NO3. 요게 바로 질산 에틸이죠. 요거의 분자량을 물어본 거예요. 탄소는 원자량 12, 수소가 1, 질소가 14, 그리고 산소가 16이라는 거. 요것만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할 때 탄소가 2개, 12가, 그 다음에 수소 1이 5개, 질소 14, 그 다음에 산소 16이 3개에서 총 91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3번을 여러분이 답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47번 가죠. 자, 47번은 여기 인화점이 가장 높은 거. 자, 등유는 2석유류에 해당되는 거죠. 벤젠은 요건 1석유류, 아세톤 1석유류, 아세트알데히드, 요건 특수인화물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사류 위험물은 요 인화점을 가지고 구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특수인화물이 가장 낮고, 그 다음에 1석유류, 알코올류, 2석유류, 3석유류, 4석유류, 동식물 유류, 이쪽으로 갈수록 인화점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가장 높은 건 여기 요 2석유류가 인화점이 가장 높은 거죠. 등유. 다음 48번 가죠. 자, 48번 여기 과산화 나트륨하고 혼합이 되었을 때 수산화 나트륨하고 산소를 발생하는 거. 자, Na2O2 요놈하고 H2O 물하고 반응하면 NaOH 수산화 나트륨이 생기고 산소가 발생이 되고 많은 발열이 발생이 되죠. 자, 여기 Na가 2니까 여기 2가 들어가야 되겠죠. 요거 여러분이 그 화학식은 뭐 나중에 만들고요. 요게 2몰이 물과 반응하는데 같은 2몰씩 반응하는 거죠. 그럼 여기 NaOH가 4몰이 나오고 산소는 그대로 1몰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과산화 나트륨이 뭐와 혼합되었을 때 요 수산화 나트륨하고 산소가 발생이 되느냐? 물이죠, 물. 즉 온수 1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49번이요. 벤젠의 그 저장 취급 시 주의사항인데 틀린 거 찾는 거죠. 그래서 벤젠은 C가 6개, H가 6개, 사류위험물에 1석유류인데 비수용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벤젠의 요 도식이요. 요놈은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죠. 그래서 C가 6개고 H가 6개죠. 예, 정전기에 주의하는 거 맞아요. 사류위험물은 다 정전기에 주의해야 되죠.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한다. 모든 위험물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증기는 공기보다 가볍다 했는데 이거 틀린 거죠. 증기 비중은 공기보다 훨씬 무겁죠. 탄소 12가 6개, 산소 1이 6개, 분자량이 78이죠. 요거 29 나눠주면 1보다 훨씬 크죠. 그러니까 공기보다 무거운 거죠. 그래서 3번이 바로 틀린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 50번 가죠. 자, 50번은 내용적이 300리터일 때 저장하는 위험물의 용량의 범위로 적합한 거. 자, 우리 위험물 그 탱크의 용량이죠. 자, 요 탱크의 용량은 내용적에서 뭐를 빼준 거예요? 예, 공간 용적을 빼준 거죠. 자, 이 공간 용적은 내용적의 100분의 5 이상, 100분의 10 이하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탱크의 용량은 내용적의 100분의 5를 빼면 95%니까 0.95가 되는 거고, 100분의 10은 90%가 되니까 0.9죠. 결국 내용적의 0.9에서부터 0.95 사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용적이 지금 여기 300리터니까 300에 0.9에서 0.95 사이면 270에서 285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쉽게 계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음 51번 가죠. 자, 51번은 위험물 운송자가 요 위험물 안전카드를 반드시 휴대해야 되는 위험물, 사류 위험물 중에서 특수인화물하고 일석유류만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특수인화물 일석유류 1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52번. 자, 위험물을 유출, 방출 또는 확산시켜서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했을 경우에 벌칙 기준으로 맞는 거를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벌칙을 보면은 위험물을 유출, 방출, 확산시켜서 위험을 발생시킨 자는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이죠. 그 다음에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했을 때, 즉 위험물을 유출이나 방출시켜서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때는 무기 또는 3년 이상의 징역, 그 다음에 사망에 이르게 되었을 때는 무기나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34조에 업무상 과실로 위험물을 유출, 방출, 확산시켜서 위험을 발생시켰을 때 이건 7년 이하의 금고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 사람을 사상에 이르게 했을 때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나, 이게 5천만 원이 아니고 인상이 됐어요. 1억 원 이상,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는 그냥 업무상 과실이 아니고 그냥 위험물을 유출 방출시켜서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거죠. 이럴 경우에는 무기 또는 3년 이하의 징역에서 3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위험물은 다른 그 법에 비해서 벌칙이 굉장히 무거워요. 다음 53번 가죠. 자, 53번은 지정 수량이 나머지 셋하고 다른 하나를 찾아내라는 거죠. 다 이류위험물이에요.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죠. 황화린, 적린, 유황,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 인화성 고체. 이건 5월이 아니고 1월 1호천, 1호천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100kg, 500kg, 위험등급 2등급, 나머지는 위험등급 3등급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1번에 요 마그네슘 지정수량 500, 금속분 2번 500kg, 3번 철분 500kg, 그럼 4번 유황은 지정수량이 요게 100kg가 돼서 요놈이 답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54번 가죠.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위험물을 저장하고 있을 때 지정수량 이상, 지정수량 이상이라는 것은 1배 이상을 갖다가 지정수량 이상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보시면 요 브롬산 칼륨하고 염소산 칼륨. 자, 브롬산 칼륨은 인류위험물이죠. 아염과무 부질료니까 5월 3, 300kg가 되는 거죠. 여러분, 지정수량에서 요 80kg를 300kg로 나눠준 거고, 염소산 칼륨은 지정수량이 50kg죠. 그래서 40kg를 50으로 나눠주면 1.07. 이게 바로 지정수량 이상이 되는 거죠. 금방 답을 여러분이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나머지는 계산을 해봐도 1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질산은 육류위험물이죠. 100kg니까 육류위험물은 다 지정수량이 300kg죠. 과산화수소 마찬가지로 육류위험물이니까 300kg로 나눠주면 0.83, 1보다 작기 때문에 지정수량 미만이 되는 거죠. 자, 질산칼륨, 요 인류위험물 지정수량 300kg, 그래서 120을 300으로 나눠준 거고, 중크롬산 칼륨은 지정수량이 1000kg죠. 그 다음에 휘발유, 요거 1석유류니까 지정수량 200으로 나눠준 거고, 그 다음에 윤활유, 요거는 4석유류죠. 그래서 6000으로 나눠준 거죠. 다음 55번 가죠. 자, 55번은 알루미늄을 침식시키지 못하고 부동태화하는 거. 그래서 부동태라는 것은 금속의 요 보통 상태에서 나타내는 요 반응성을 갖다가 잃은 상태죠. 그러니까 다른 물질과 반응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요 진한 질산에다가, 진한 질산 상태에서는 이 부동태를 갖다가 되는 금속이 철하고 알루미늄, 코발트, 크롬, 니켈, 철알, 코크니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돼요. 철알, 코크니. 그래서 알루미늄을 갖다가 부동태화하는 것이 바로 진한 질산, 요 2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에 56번 가죠. 자, 56번은 요것도 여러분이 다 이거 암기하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는 문제하고 답을 같이 여러분이 암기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 금속재 용기는 이게 20리터가 아니고 요건 30리터, 종이포대 요거 125kg, 플라스틱 필름 포대 요것도 125kg죠. 유리 용기가 10리터로서 요게 맞는 답이에요. 여러분이 56번은 문제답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는 게 좋죠. 여러분이 100점 맞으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어요. 60점 이상만 맞으면 합격이니까 다음에 57번 인화칼슘이 물과 반응할 경우 틀린 거 찾는 거죠. 자, 칼슘하고 인하고, 그래서 Ca3 P2가 요게 인화칼슘이죠. 요놈은 물과 반응하면 맹독성 기체 PH3 인화수소 또는 포스핀이라고 하는 거 생성된다는 거. 그래서 PH3 발생하는 거 맞죠? 자, 발생하는 가스, 요거 우리가 포스핀 또는 이걸 우리가 인화수소라고 하죠. 요거는 연소가 되는 가연성 기체예요. 그래서 요 2번이 틀렸죠. 불연성이 아니라 가연성이죠. 다음에 58번 옥내소화전요 개폐밸브 및 호수 접결구는 바닥으로부터 몇 미터 이하. 자, 옥내소화전이 있으면 여기 방수구가 있죠. 앵글밸브. 그리고 여기에 호수가 이렇게 말려 있어요. 그래서 요 방수구는 바닥으로부터 1.5m 이하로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 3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에 59번 가죠. 자, 59번은 제4류 알코올류에 해당되는 물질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그래서 이 4류의 알코올류라고 하는 것은 C1에서 C3까지 일가 포화 알코올이죠. 변성 알코올을 포함을 해요. 변성 알코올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코올인데 먹지 못하고 다른 불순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이런 걸 우리가 변성 알코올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알킬기 있죠? 요놈이 CN에 H에 2N 플러스 1이죠. 그래서 알코올류가 N이 1일 경우에 C가 하나, H가 3개, 여기에 OH기 들어가 있는 게 이게 메틸 알코올이에요. 메틸 알코올. N이 2면 이거 C가 2개죠. H가 5개, OH. 이거 에틸 알코올이라고 하는 거죠. 자, N이 3이면 C가 3개, H가 7, OH. 이게 프로필 알코올이죠.
보시면 여기가 1, 이거 뭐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 근데 안 쓰게 되어 있죠. 그래서 C1에서 C3까지 여기까지만 우리가 알코올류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메틸, 에틸, 프로필 해당되는 물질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4번에 요 에틸알코올이 여기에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사류위험물에 요 구분하는 거 꼭 여러분이 여러 번 읽어보시면 돼요. 다음에 60번 가죠. 자, 60번은 사류의 그 인화성 액체 판정하기 위한 요 인화점 시험 방법인데 틀린 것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요 수치 여러분이 다 암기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4번에 보면 여기 클리블랜드 요 밀폐식 인화점 측정기가 아니고 이게 개방식 인화점 측정기죠. 그래서 요 4번이 바로 틀린 답이 되는 거죠. 60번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문제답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는 게 현명한 방법이에요. 이거 다 수치 개념, 이거 다 여러분이 암기하려면 머리 쥐나요. 그래서 이런 거는 한 문제 정도, 아니면 뭐 한 서너 문제는 틀려도 큰 문제 없어요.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